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공황장애, 공황장애 증상, 공황장애 진단에 대한 영상입니다. 공황장애. 특별한 이유 없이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는 극단적인 불안 증상입니다. 즉, 공황발작이 대표적 특징인 질환인데요. 공황발작은 극도의 공포심이 느껴지면서 심장이 터지도록 빨리 뛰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며 땀이 나는 등 신체 증상이 동반된 죽음에 이를 것 같은 극도의 불안 증상을 말합니다. 공황장애의 원인. 공황장애 환자의 경우 많은 수가 공황장애가 오기 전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을 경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황장애의 증상. 공황발작은 흥분, 신체적인 활동, 성행위, 감정적 상처 등에 따라서 생길 수 있으나 이유 없이 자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이 발생하면 대부분 10분 안에 증상의 정도가 최고조에 이릅니다. 극도의 공포와 죽음에 이를 것 같은 느낌이며 보통 환자들은 이런 공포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혼돈스러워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빠른 맥박, 호흡곤란, 발한과 같은 신체 증상이 나타나는데 공황발작은 2030분 지속되고 1시간을 넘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한번 공황발작을 경험하게 되면 다음 발작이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불안해하는 경우가 많으며 심장과 호흡 문제와 관련된 신체 증상이 가장 걱정하는 문제입니다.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는 생각에 응급실을 자주 방문하는 경우도 많으며 5명 중 1명은 공황발작 시 실신에 이르기도 합니다. 공황장애 검사 및 진단. 가슴 두근거림 또는 심장 박동수의 증가, 발한, 몸이 떨리거나 후들거림, 숨이 가쁘거나 답답한 느낌, 질식할 것 같은 느낌, 흉통 또는 가슴 불편감, 메스꺼움 또는 복부 불편감, 어지럽거나 불안정하거나 멍한 느낌이 들거나 쓰러질 것 같음, 춥거나 화끈거리는 느낌, 감각 이상, 비현실감, 혹은 이인증나에게서 분리된 느낌, 스스로 통제할 수 없거나 미칠 것 같은 두려움, 죽을 것 같은 공포 등을 공황장애 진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황장애 치료. 약물 치료와 인지행동 치료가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며 치료 시 대부분의 환자가 극적인 증상의 호전을 경험합니다. 가족 치료와 집단 치료도 환자와 환자 가족에게 도움이 됩니다. 공황장애는 대체로 청소년기 후기나 초기 성인기에 시작됩니다. 병의 경과가 다양하기는 하지만 만성적인 경향을 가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대체로 3040%는 증상이 없어지고 절반 정도는 증상이 있으나 가벼워 생활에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고 1020%는 증상이 계속 심합니다.
공황발작의 정도나 빈도는 다양한데 하루에 수차례 발생할 수도 있고 한 달에 1회 이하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우울장애 같은 정신질환이 동반되는 경우가 흔하며 다른 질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는 줄이고 편안한 마음가짐과 생각을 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황장애, 공황장애 증상, 공황장애 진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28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은 긴 여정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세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 건강 챙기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